네, 기획 세션의 마지막 발제, 네 번째 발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관심이 가는 소재, 주제이기도 하거든요. 소재는 지드래곤의 패션 스타일을 중심으로라고 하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앞선 세 분의 발제 자료는 제가 미리 받아서 읽어봤는데요. 네 번째 발제해 주실 세븐플러스 대표이사님이신 이지연 대표님의 본문은 제가 아직 못 봤거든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천천히 준비하시면 네, 마지막 발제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어, 종합 논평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종합 논평은 이십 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집중해서 네, 이번 세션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 주식회사 세븐플러스의 네, 이지연 대표이사님이십니다. 네, 박수로서 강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실까요?
네.
아, 저는 세븐플러스라는 회사를 한 이십 년 정도 운영을 하고요. 한류 일만 해왔어요. 그러니까 겨울 연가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한국에서 활동하기보다는 주로 해외에서 활동을 하고 이천십삼 년도에 동국대에 석사로 입학을 했죠. 그 이유가 사실은 저희들이 현장에서 일할 때, 어, 한류 현장이 사실은 되게 급박하게 돌아가는 시대의 문화산업에 따라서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해서 학교에 오게 됐고 지금 십삼 년 정도 다닌 것 같은데 많이 배운 것 같은데 사실 그 현장에 제가 잘 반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고, 하지만 깨닫는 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지드래곤을 선택한 이유도 마찬가지고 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그 그때이라는 작품이 저희 회사에 왔어요. 후반 작업 때문에. 그때 이제 그 작품을 보면서 <clears throat> 지드래곤이 어떤 사람인가, 내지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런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연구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단지 그 그때에서 나온 그 사람의 어떤 행위나 작품 활동이나 이런 그 사람들하고의 관계하는 부분, 그 작년에 이제 마마에서 마지막 무대 하는 거 보고 아, 이 사람이 이제 아티스트가 되어 가는구나. 기존에도 아티스트라고 얘기했지만 그 문화를 생성하는 사람으로서의 아티스트가 되어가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건 웬걸. 아파트나, 아파트가, 로제 아파트가 막 울리는데 지금 벌써 일 년 지나서 지금은 지, 지드래곤의 뭐야? 지드래곤의 시절이 됐죠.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데이지는, 데이지 꽃은 지드래곤의 상징이기도 하고, 이, 그 친구가 지금 이, 이 데이지 꽃을 자기 브랜드로 상징한 지 십 년 가까이 됐는데, 그때부터 자기 브랜드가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이전의 역사와 그 이후의 역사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파고들기 시작을 했고, 가장 어려웠던 건 학문적 연구였어요. 이 사람을 현상으로 이야기하자고 하면 얼마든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과연 이거를 정말 현 시대에 효용 가치가 있는 그 문화적 문화 이론을 빗대서 제가 공부를 하자고 하니 사실 상당히 난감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찾은 게 있었어요. 이 사람은 항상 양립하는 문화를 가지고 행위를 하더라. 그런데 계속 실천을 하더라라는 거였고, 그 과정 속에서 찾았던 이론들이 몇 가지가 있는, 가, 있었고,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추천해 주신 부분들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사실 아직 더 연구를 하는 거고, 이거를 박사 논문을 쓰려고 제가 한 거는 아니에요. 저는 사실 학교에서 발표가, 발표가 오늘 처음이고, 사실 심장이 지금 너무 뛰어요. <laughs> 뛰지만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거를 일단 소논문으로는 무조건 완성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잘 들어주시고 혹평은 좀 <laughs> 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중심을 잡은 거는 음악이 아니라 패션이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 음악 활동으로는 너무 많이 알려져 있고, 저는 사실 한류를 굉장히 오래 일을 해왔지만 음악적으로는 되게 약한 사람이다 보니까 다른 포커스를 잡고 싶었고, 그거를 공부하다 보니 이제 패션 스타일에 대한 부분이 나왔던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걸 키로 잡을까 했을 때 그 이제 이, 이 사람이 공식적으로 대외적으로 어떤 그 이슈가 되었던 것만을 잡아서 엠씨엠 백팩 사건하고 샤넬 ambassador에 선정된 거, 그다음에 피스 마이너스 원을 런칭했던 것, 나이키와의 협업, 지금 현재 trendsetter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 가장 화려한 해겠죠. 이 전체를 두고 요 그 이십 년 역사 중에 가장 그래도 현재에 가깝고 가장 이슈가 됐던 것들, 공식적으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사람으로서 어떤 그 명확하게 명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만 찾아서 일단 나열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그 이 외에도 너무 많기 때문에 사진 자료 아니면 행사 뭐 어떤 사건들 이런 부분들을 다 그 맥락화하니까 그거보다는 외적으로 인정받았던 것들, 승인되었던 거, 용인되었던 거, 뭐 이 논문 자료에서 그 명징하게 비교할 수 있는 것들을 일단 우선 추려봤고, 그거에 사실은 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지드래곤이 이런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그 동서양과 하이패션이나 스트리트 패션, 뭐 남성과 여성 젠더를 넘어서는 그런 글로벌 문화 트렌드의 선도, 선도자가 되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그거를 공간, 실천, 권력, 정체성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좀 빨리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학자들 찾기 시작했는데 이 양가성을 가진 양가성의 대립적인 문화 구도 속에서 어떤 결실, 결실에 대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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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떤 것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방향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고요. 그거를 대입시켜서 호미바바와 칸클리니, 부르디외, 스튜어트 홀 이렇게 네 명의 학자를 가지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양가성 때문에 그 호미바바와 칸클리니를 공부를 했, 했죠. 혼종성에 대한 것 때문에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너무 많아서 이 연관성이 있는 근대 문화 이론을 지금 그 연구하신 학자들의 것들을 조금씩 찾아와서 보충을 하기 시작했고요. 아직 공부를 하는 중이긴 합니다. 좀 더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제 지드래곤하고 어떻게 연관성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결국은 그 사람이 왜 글로벌, 글로벌 트렌드인지, 글로벌, 글로벌 트렌드의 그 문화 생산을 하는, 문화 창조를 하는 그런 그 입지를 갖게 됐는지를 봤을 때 이 양가적인 하위 문화와 상위 문화, 하위 문화와 상위 문화 이 부분들의 이 문화 이론들이 대부분 문화 컨텐츠를 생산하는 그 생산자로서, 창조자로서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그 부분들이 조금씩 다 다른 거였었어요. 뭐 대부분 아시다시피 샤넬이나 나이키나 대표적으로 지드래곤을 상징하는 단어이고, 기존에는 사실 케이팝 아티스트였는데 지금은 뭐 케이팝 아티스트뿐만이 아니라 대학에서 뭐 카이스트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 뭐 올해는 이제 문화훈장도 받았고, 뭐 음악에 있어서는 사실 말로 할 것도 없이 너무 많은 상을 수상하고 있고, 한국을 대표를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한국뿐이 아니라 전 세계를 대표하죠. 실질적으로 보면은 지금 삼 집 앨범 같은 경우는 삼억 정도의 다운로드 숫자를 지금 가지고 있고, 얼마 전에 했던 콘서트를 영화화했을 때도 육십구 개 벌써 이미 다 배포가 돼서 상영을 실시했고, 아이튠즈에서도 <laughs> 이십팔 개국에서 일 위를 했고, 이런 성적이야 말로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됐느냐, 어떻게 어떤 특성을 가지고 하느냐 부분에 대한 것이었어서, 이게 그 친구가 이 문화적 생산력에 있어서 이 양가성을 단지 그 하위 문화냐 상위 문화냐 이게 아니라 어떻게 했느냐. 여기 지금 부르디외 같은 경우를 보시면 그 전혀 어울리지 않는 컨텐츠들을 갖다가 자기화시켜서 새롭게 창출을 하는데, 그 창출하는 과정이 어떤 그 물리적 화학적인 그런 방식이 아닌 그대로 본질을 유지하되 그 본질에서 새로운 걸 창출해낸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한 걸 연구를 했고요. 아, 그 이제 이 부분들을 사례를 들어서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엠씨엠 백팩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 년도, 이천, 이천구 년도, 이천십삼 년인가? 이천구 년도에, 이천구 년도에 백팩을 메고 공항에 나타났는데, 이, 이전에는 사실 연예인들이 그 공항을 통해서 해외에 나가서 행사를 하게 되거나 하면 거의 피해서 가는 거였죠. 팬들을 피해서 가거나 보도자료를 피해서 기자들을 피해서 가는 상황이었는데, 이때부터는 그거에 대한 변화가 생기죠. 왜냐하면 이 친구가 맸던 그 저 백팩이 엠씨엠 가방이 그때는 한국에는 브랜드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도 유명 브랜드 중에 하나고, 저 백팩 하나로 아시아 시장 전반에 그 이 매출을 상당히 올렸기 때문에 어떠면, 어쩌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권력의 이동이라고 해서 이제 이 친구도 소비자였지만 이제 이 친구를 통해서 엠씨엠의 생산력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 위치가 전복됐다는 거고, 그 공항이라는 장소는 실제 그렇게 피해되는 장소에서 이제 그 공항 패션이라는 단어가 지금 누구에게나 어느 연예인에게나 통하는 것처럼 그 공항 패션 자체를 준비하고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그 이전에 있던 공항의 그 공간적인 이미지가 이제는 생산할 수 있는 공간의 이미지가 됐고 실제로 문화수행의 장으로서 기능을 하게 됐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아 이거 다 아시는 거겠지만 <clears throat> 뭐 지드래곤 하면은 트위드 자켓하고 나이키 스니커즈겠죠? 대표적으로 뭐 이천십육 년도에 ambassador가 됐지만 그 이전에도 사실 이 친구는 뭐 샤넬, 지방시 뭐 여러 곳하고 콜라보도 하고 있었고 뭐 홍보대사도 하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친구가 그거를 집착해서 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쪽에서 뭘 협찬을 받아서라기보다는 자기가 원해서 했던, 취해서 했던 부분들이 있었겠죠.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친구가 했, 취했던 어떤 문화 코드들이 그 상위 문화거나 하위 문화거나 이런 거를 그 따지지 않고 매칭이 되지 않는, 밸런스가 있지 않는 컨텐츠들을 자기화시켜서 했기 때문에 사실 모방과 차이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지만 실제로는 모방이라기보다는 자기만의 색깔로 이 패션 트렌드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차, 샤넬을 입는 사람 입장에서는 샤넬을 입고 나이키 운동화를 신지는 않죠. 그때는 아마 그랬을 거예요. 지금은 근데 사실 누구나 샤넬 트위드를 입고 뭐 나이키를 신든 아니면 뭐 반스의 스니커즈를 신든 그런 어떤 그 일반 대중의 트렌드인 컨텐츠와 그 상위 그룹의 고급 문화가 가지는 컨텐츠의 성격을 같이 취하지는 않는데 같이 취해서 사실은 이 상위 문화와 고급 문화와 하위 문화의 밸런스가 깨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이제 조사를 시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뭐 사실은 나이키 신발 <laughs> 너무 비싸지만 대표적으로 기호학적으로 보면은 샤넬과 그 나이키가 갖고 있는 기호학적 의미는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친구의 그런 움직, 그런 행위, 실천 이런 부분들이 문화 코드의 어떤 변화를 가져왔다라는 것. 네, 요거는 이제 대표 다 아시는 상황이지만 여기 지금 이천십육 년입니다. 지드래곤이 <laughs> 가장 작고 아시아 남자로서는 사실 최초였던 거고 ambassador로 그 임명이 됐던 게 뭐 외적으로 보면 되게 볼품없는 사람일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문화적 방향성이나 아니면 그 트렌드를 생성하는 사람으로서는 그 샤넬에서, 샤넬에서 이 친구를 데려갈 그 ambassador로 지정할 만큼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엠씨엠 사건이거나 아니면은 이후에 뭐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이, 이 행, 그 자기의 컨텐츠를 보여주는 방식에 의해서 생산성이 되게 높아졌기 때문에 샤넬 자체에서 이 사람의 그 외적인 것만 보고 한 거는 아니겠지만 그런 생산의 주체, 그 수용자의 입장이 아니라 생산자의 입장이 되어 생산자로서 된 사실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샤넬이 되게 긍정적으로 봤던 것 같고요. 뭐 지금은 사실 샤넬 이외에 다른 데랑도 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대부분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는 자기 브랜드에서 시작됐다는 것. 단지 근데 그냥 어떤 이 지드래곤이 움직이는 어떤 행보가 자기 스스로 판단해서 자기 것을 뭘 하기 위해서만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지만 자기가 살아왔던 자기 철학, 자기 취향 그 부분들에 대한 거를 하나로 집대성한 게 사실 피, 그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고 생각하고, 이 전체적인 움직임은 그 과거의 이천십 년 이전의 행보와 이천십 년 이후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후에 조금씩 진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십 년 전에는 사실 그 빅뱅 활동이 되게 주였고 이천십 년 이후부터는 엘, 그 뭐, 그 탑이나 그 단독 앨범을 내기도 했고 그들끼리의 리그를 시작했다고 보는 거죠. 자, 그 이후에 패션 장르도 마찬가지고 지금 요렇게 브랜드한 거는 다 콜라보한 제품들인데요. 저 위에 있는 저 핀은 사실 사만 팔천 원이에요. 굉장히 비싼데 모든 제품은 사실 나오자마자 거의 몇 시간 만에 다 완, 완판이 되기 때문에 뭐 지금도 계속 줄 서 있지만 이게 다 내년에는 어떤 제품이 나올지 어떤 행보를 걸어갈지 다들 지금 중시, 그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 이거는 제가 한, 추가로 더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한 건데, 어, 제가 혼종성으로 잡았던 이유 중에 한 가지만을 가지고 이 친구가 어떤 그 패션 행보를 가는 게 아니라 이 명품도 있지만 사실 길거리 streetwear도 있는 상황이고, 저 위에 보시면 할머니 옷 같은 뭐 저것도 샤넬이지만 그리고 <laughs> 저 보자기도 그렇고 뭐 이 친구가 하는 전반적인 행위들이 한 가지 문화 코드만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거는 샤넬의 지금 ambassador이면서도 샤넬이라고 비꼬는 듯한, 하지만 저걸 비꼰다고 생각하지 않죠, 아무도. 지방시의 홍보대사였을 때도 지용시라는 비니를 따로 제작해서 쓰고 다녔죠. 자기한테 굉장히 집중하는 사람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거 역시 잘 알려진 건데, 뭐 본인은 인터뷰에서 자기가 체구가 작고 뭐 이래서 여성 옷도 잘 어울린다 라고 하지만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그 샤넬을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보시면 이게 샤넬의 대표적인 건데, 코코 샤넬이 원래 지금의 그런 그 럭셔리한 브랜드의 최상위가 아니라 원래는 고아였었고 굉장히 힘들게 시작해서 그 이 최상위까지 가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근데 그만큼 그 샤-, 코코 샤넬이 걸어왔던 길과 비슷한 행보를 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아마 제가 이 다음 연구에서는 그 부분도 연구를 하지 않을까. 그 지드래곤이 사실은 그 코코 샤넬의 그 백 년의 역사를 본인도 따라가는 느낌이 이제 들더라고요. 제가 조금씩 공부를 해보니까 문화적으로 되게 열려져 있고 그 어떤 문화에도 편견이 없고, 사실은 그 샤넬 자체도 원래 처음부터 상위는 아니었으니까요. 하위 문화였으니까. 그리고 요 과정들의 이 사례들을 가지고 크게 네 가지로 진행을, 그러니까 연구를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요. 이 공간이라는 문화 수행의 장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고, 그거에 대한 그, 그 상위, 상위 문화와 하위 문화 내지는 하이 패션과 streetwear를 그 다시 재배치한다거나 재구성한다거나, 지금 이제 홀에 가면은 그 이 문화와 문화 간에 섞이면서 한쪽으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일 때 이런 실천적인 과정을 이 사람이 굉장히 잘 수행하고 있더라. 근데 이걸 저희가 그냥 어쩌면 제가 자기적으로 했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지금 되게 드는 상황인 거고, 공부를 더 해봐야 되겠지만 그 좀 더 해봐야 되겠죠? 오늘 아마 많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로서는 그 일이 아닌 학교에서 이런 활동에 <laughs> 대해서 부담이 사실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공부를 할 시간이 많진 않지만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되게 재밌었던 건 지금 저 위에 보시면 이미지가 네 장이 있는데 저 네 장이 음, 앨범이거든요. 첫 번째가 이천구 년도, 두 번째가 이천십삼 년도, 세 번째가 이천십칠 년, 마지막에 이게 작년에 나왔던 이천, 아니, 올해 나온 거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건데, 요, 요 순서대로 음반이 나왔던 순서와 패션이 걸었던 순서가 비슷하더라였어요. 이 사람의 성장처럼.
그러니까 이 이천십 년도, 이천십삼 년 이전까지는 거의 그 저항의 의미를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제목도 쿠데타죠. Heartbreaker. 그다음에 이제 이천십칠 년이 되면 권지용이라는 저 <clears throat> 유에스비 앨범이 나옵니다. 저 때만 해도 한국의 어떤 그 차트 문화가 뭐 한국 차트가 다 그 이게 정착이 된 게 사실은 해외로 된 게 이천이십 년 거의 정착이 됐으니까 이천십칠 년이면 아직 그 해외 차트가 되지 않았을 때였었고, 한국에서의 저런 그 공식적인 앨범이 아닌 그 이렇게 락이 걸려있지 않은 유에스비를 통해서 숫자화 시킨다는 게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저런 그 유통시장에서의 판매 포맷을 바꿨다는 것 자체, 이런 시도들은 권지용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죠. 특히 저 유에스비의 이름은, 아니 저 앨범의 그 이름이 권지용이었죠. 자기 이름을 밖으로 드러내놓고 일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실제적으로 이천십 년 이전에는 뭐 와이지 생활이었고 그 이전에 에스엠 생활이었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보다 누군가 의해서 하는 수동적인 생활이 더 많았던 것 같고, 그 이후에 자기 한 이천십칠 년이니까 이 정도까지는 거의 자기 아이덴티티에 대한 어떤 그, 그걸 정립한, 그러니까 그 자리 잡는 시기가 아니었을까 싶고, 이 이후부터 거의 십 년 동안 음반 안 내죠. 그리고 이제 음반 낸 상황에서는 이 모든 거를 다 뛰어넘고 음반 제목이 위버메이시였어요. 니체의 초인이라고 본인이 인터뷰에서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결국에 자기가 이 단계를 다 거쳐서 성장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패션의 행보도 거의 비슷한 추이를 가고 있더라. 이 부분이 사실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이제 문제는 음악에 관련된 부분도 너무 방대하고 패션에 관련된 부분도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추려서 지금 축약하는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나? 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결국에는 제가 결정적으로 이 컨텐츠를 하면서 느낀 건, 저희가 한류 시장에서 일을 하면 정말 신속하게, 정말 밤낮 없이, 지금 이십오 년째 제가 일을 하는데 거의 변함없이 계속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시절이 좋아졌으니까 에이아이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역시 기획은 한, 사람이 하는 거고, 지금 전시 문화가 시작됐거든요, 올해. 전시, 물론 한 삼 년 전부터 시작은 됐지만 좀 전에 발표, 대구대 선생님이 발표하셨는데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팀랩 저도 가봤는데 실제로 그 한류 쪽에서의 컨텐츠의 이름을 명명할 때는 기존의 일반 컨텐츠와는 다르게 명명을 하거든요. 그 부분도 사실 연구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쩌면 이 지드래곤뿐만이 아니라 이 제삼 공간이라는 그 어떤 한국만의 특성을 가진 그런 그 트렌드를 만드는 방식은 전 세계에 없을 것 같아요. 일도 사실 되게 잘하고 뭐 기획력도 상당히 좋고 공부를 하지도 않는데 요즘 친구들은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럼 그런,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원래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자질, 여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인을 연구하는 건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한류를 연구할 때. 네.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제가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거 <laughs> 정리한 거랑 지금 이미 쓰고 있는 자료를 에이아이한테 넣었더니 너무 많은 한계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살짝 두렵긴 하지만 쓴 말씀 많이 해주시고 이 논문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신뢰가 많았습니다.